군대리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에 있는 4만 대가량의 차량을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두 번째, 외부에서 충분히 시운전하실 수 있도록 보험가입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출고 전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국내 세단 중에 가장 완성도가 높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진짜 잔고장이 없는 진짜 무결점 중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요즘에 기름값이 너무 비싸서 유류비 걱정들 많이 하실 텐데요. 유류비 걱정 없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현대 LF 소나타 뉴라이즈 하이브리드 스마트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2018년 2월에 등록된 2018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8,000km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1,599만원, 1,599만원에 높은 연식의 짧은 주행거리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먼저 이 차량 준비한 이유는요, 하이브리드 차량 정말 많이들 찾으시는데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배터리에 대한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컨디션이 정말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기름값이 너무 비싸서 유류비 걱정들 많이 하실 텐데요. 이 차량은 공인연비가 18km입니다. 고속 주행하시면은 20km 초중반까지도 충분히 아주 거뜬하게 나오는 차량이라서 유류비 부담까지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디자인 보시면요, 그냥 LF 소나타가 아니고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모델, 뉴라이즈 모델로 가져와 봤고요. 전면부 컨디션도 진짜 너무 좋습니다. 짧은 주행거리에 높은 연식다운 그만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라이트도 양쪽 다 백화현상 없이 아주 투명합니다. 외관 면에서도 흠잡을 부분 하나도 없고요. 전면부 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 보시겠습니다. 앞바퀴 트레드 상태는요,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도 하이브리드 전용 휠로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 드라이브 마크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이 있습니다. 고속 주행하실 때 차선 변경하실 때 아주 유용한 옵션이고요. 옆면부 틴팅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외관 쭉 보면서 이쪽까지 왔는데요. 운전석 쪽에서 크게 흠잡을 부분 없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70%, 80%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많기 때문에 소모품적으로 들어갈 비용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유리도 썬팅 들뜨거나 기포찬 부분 없고요. 외판 컨디션이 진짜 너무 깔끔합니다. 리어 램프 깨지거나 습기찬 부분 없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랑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요. 딱 보셨을 때 트렁크 버튼이 없습니다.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완성도 높게 설계되어 있고요. 엠블럼 안쪽 누르시면은 네, 이렇게 트렁크 작동 상태까지 아주 좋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요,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적재 공간도 아주 넉넉합니다. 깊이폭 모두 다 넉넉하고요. 청결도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적재 공간 면에서도 부족할 거 전혀 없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보실 건데요. 쭉 보면서 왔는데 외관 컨디션 진짜 너무 좋습니다. 18년식에 88,000km 주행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제가 아까 진짜 결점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고질병으로 언급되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완성도 높게 잘 만들어진 차량이고요. 외부 옵션, 외관 컨디션 보셨고요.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컨디션부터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쪽 시트 보시면요, 시트가 진짜 너무 깨끗합니다. 어디 실밥 하나 터진 부분도 없고요. 짧은 주행거리, 높은 연식답게 진짜 아주 깔끔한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담배 냄새, 잡냄새 나는 거 없고요. 이렇게 방향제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기 전에 스마트키 두 개 모두 다 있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동 걸렸는데요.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EV 모드 아예 소음 진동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추가적인 옵션 보시면요, 전면부 쪽으로 룸미러는 하이패스 20 룸미러, 그 뒤쪽으로 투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요. 현재 위치에 맞게 GPS 좋고요. 화질도 아주 선명합니다. 그리고 네, 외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요. 핸들 조향방에 맞게 지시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겠습니다. 버튼류도 이렇게 크롬 느낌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버튼 까짐 없습니다. 공조기 dual full auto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에어컨 작동 상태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과 조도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있고요. 시거잭 2개랑 USB 포트 있습니다. 기어봉 뒤쪽 보시면요, drive mode selector, parking assist 버튼 있고요. 핸들 쪽 보시면은 핸들도 손톱 자국 난 부분 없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 좌측으로는 음성인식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요, 계기판도 좌측으로는 하이브리드 배터리 효율 나오고 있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이 아주 완벽하게 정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는 외관에서 보셨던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1열 컨디션이랑 옵션류 보셨는데요. 진짜 큰 사용감이 안 느껴질 정도로 꾸준히 관리해온 차량인 것 같습니다. 컨디션 너무나도 좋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공간성 한번 보시겠습니다. 뉴라이즈 하이브리드 차량 2열 컨디션 보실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2열도 진짜 깔끔합니다. 시트 관리 상태나 청결도 면에서 진짜 나무랄 데 없는 모습이고요. 특히나 실내에 많이 예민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 차량에서는 진짜 흠잡을 부분이 진짜 못 찾으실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깔끔하고요. 무릎 공간, 헤드룸 공간 아주 여유 있습니다. 네, 2열까지 보셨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현대 LF 소나타 뉴라이즈 하이브리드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요즘에 기름값 정말 비싸서 고민들 많으실 텐데요. 공인연비가 무려 18리터고요. 고속주행하시면 20km 초반에서 중반까지도 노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뉴라이즈 차량은요, 최근에 출시된 차량 중에 가장 완성도 높다라는 평가를 받는 차량이고요. 특히 언급되는 고질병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어진 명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8년식의 주행거리 8만 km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내간 관리 상태 모두 다 신차급의 느낌 그대로 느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000만원대 중반대 1599만원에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한 10년 정도는 걱정 없이 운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4만 대가량의 차량들 저희 사이트에 있습니다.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방문하셔서 보신 뒤에 저희 군대리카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